네, 오늘 기록 남겨봅니다. 오늘은 구미에서 이제 1부, 2부 진행을 했고요. 초등학생 또 대상이 중학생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했습니다. 오늘 간단한 영상을 좀 남겨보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, 훗날 미래에 이 영상을 내가 봤을 때, 아, 정말 열심히 살고 있구나, 다시 한번 느끼기 위해서 기록에 남겨봅니다. 따로 이제 끝 멘트는 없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